I would have called you, I could have called you. 되게 감이 안 오시죠? 이거 뭔지 잘 모르시겠죠? 이게 한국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끝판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 진짜 쉽습니다. 제가 정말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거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 이해 한번 하고 나면 끝이에요. 끝까지 영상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I would have called, I could have called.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개념을 아셔야 돼요. Would, could, 그리고 have called. 이걸 나누어서 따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각각을 이해하시고 나면은 정말 쉽게 이해가 되십니다. 자, would랑 could는 지난 영상에서 다뤘었죠. 플라톤의 원 기억나시나요? 100% 순수한 원은 현실 세계는 없어요. 현실 세계에 있는 원들은 다 찌그러져 있죠. 아무리 정교하게 그려도 찌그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전한 100% 순수한 원을 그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상상 속에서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현실의 나는 어때요? 시간적, 물리적 제약 등으로 인해서 찌그러져 있죠. 우리의 순수한 100% 모습은 우리 머릿속 이미지, 우리 상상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I will call 이라는 문장이 있고요. I would call 이라는 문장이 있어요. 이 두 개를 구분을 하셔야만 would와 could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거든요. I will call 이것은 현실에서 진짜로 전화를 할 것이다 내가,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런데 I would call 하면은 나는 전화를 할 것이다. 근데 어디서요? 상상에서 나 전화를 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돼요. 진짜로 전화를 할 건가요? 그건 모르죠. 현실에 어떤 제약이 있을 수도 있고요. 진짜 바쁠 수도 있고요. 전화를 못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내 마음만큼은 전화를 할 것이다. 상상이라는 거예요. I can call. 내가 전화를 할 수 있다. 이건 실제 현실에서 전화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I could call. 이건 무슨 뜻이에요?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상상 이미지에서는 나는 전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하지만 현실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바쁠 수도 있고요. 전화를 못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만큼은, 나의 이미지에서만큼은 어때요? 전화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온 예시 중에 하나가 I would help you. 이건 뭐예요? 아, 난 널 도와줄 거다. 내 상상의 내 모습이죠. But I am busy. 근데 현실적인 제약이 있어요. 나 어때요? 지금 바빠요. 그래서 도와줄 수 있어요? 없어요? 현실에선 못 도와줘요. 하지만 상상에서 난 도와주는 사람이고 난 도와줄 거야. 내 마음을 알겠지? 이런 의미가 돼요. I could help you, but I'm busy. 마찬가지죠. 아, 내가 도와줄 수 있어요. 나 그런 이미지가 그려져 내 머릿속에 내가 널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왜? 현실에선 내가 바쁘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두 번째로 have pp입니다. 이것만 또 이해를 하시면 아까 would, could랑 이해하신 거랑 결합해서 생각하시면 되게 쉽게 끝나요. Have pp는 제가 지금부터 좀 전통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I have called you. I have called you. 그럼 이제 보통 의미를 어떻게 해석을 하시냐면 내가 너한테 전화를 한 적이 있다. 아니면 내가 그동안 너한테 전화를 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세요. 이제 이런 해석들을 그냥 외우시는 경향이 많은데 좀 더 직관적으로 가도록 할게요. 왜 굳이 have가 저 앞에 있을까요? 영어를 처음 만든 사람들, 그 사람들은 왜 앞에다가 have를 쓰면서 현재 완료를 표시를 했을까요? 자, 직관적으로 들어가 보면 have라는 것은 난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I have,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뭘 가지고 있어요? Called you. 너한테 전화했던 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전화했던 걸 가지고 있어. 내가 너한테 전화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어. 내가 너한테 전화한 적이 있어. 이렇게 되겠죠. Have pp 관련된 모든 표현들을 다 이렇게 보시면 한 번에 다 풀립니다. I have lived here for 10 years. I have, 내가 가지고 있어요. 뭘 가지고 있어요? 지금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lived here for 10 years. 10년 동안 여기 살았던 것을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산 적이 있다. 그럼 이제 산 적이 있다. 지금 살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시면은 have pp 현재 완료가 한 번에 풀립니다. 깜짝 놀라셨죠? 이렇게 끝납니다. 우리가 have pp 현재 완료에 대해서 과거와 현재가 연결이 된다 이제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게 왜 그래요? I have 지금 내가 가지고 있어요. 현재죠? Called you 너한테 전화했던 과거죠? 너한테 과거에 전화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과거를 현재 소유하고 있죠. 그래서 과거와 현재가 연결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자, 이 have pp를 또 좀 더 편안하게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 일반 단순 과거랑 비교를 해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cleaned my room. 나는 내 방을 청소했다. 과거에 청소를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지금은요? 지금 방이 깨끗한가요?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왜? 과거에 청소를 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현재에 대한 정보는 없죠. 자, 그런데 내가 청소를 했고 그래서 지금 방이 깨끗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I have 가지고 있어요. Cleaned my room. 방을 청소했던 경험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다. 그럼 지금도 깨끗하겠죠. 그래서 I have cleaned my room 하면 내가 방을 청소한 적이 있다. 그래서 지금 깨끗하다. 왜냐면 내가 지금 그걸 가지고 있으니까요. I have cleaned my room. 그럼 지금부터 이 두 개념 would, could, have pp 하나로 합쳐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봤던 문장 볼게요. I would have called you. I would have called you. 자, 나눠보도록 할게요. I would have called you. 그러면은 have called you 무슨 뜻이죠? Have called you. 너한테 전화한 적이 있다. 그러니까 전화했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전화한 적이 있다, 했다. 그러면은 I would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할 것이다. 근데 어디서 한다고요? 상상해서. 현실에서 한다는 게 아니고 상상해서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I would have called. Have called 전화했다. Would 할 것이다. 상상해서 했다 할 것이다. 했다 할 것이다. 했을 것이다. 맞죠? 내가 너한테 전화를 했을 것이다. 상상해서. I would have called you. 내가 상상해서 너한테 전화를 했을 것이다. 아, 내가 있잖아. 어제 전화를 했을 건데 아, 미안해. 전화를 안 했네. 상상해서 전화를 했을 것이다. 현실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전화를 안 한 게 되겠죠? 이게 의미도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발음이 조금 어렵거든요. 발음을 쉽게 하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아, 아, 이까지 가지 마세요. 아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아, would, would, I would, I would, I would called you, I would called you, I would called you, I would, I would, I would called you, I would called you, I would called you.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천천히 하게 되면 I would, I would 이렇게 돼요. would 왜 would예요? would잖아요. d. 근데 미국식 영어에서 d가 리을 발음이 좀 많이 나요. 그래서 Have인데 이게 H는 소리가 별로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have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D가 리을 발음이 나니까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would have, I would have, I would have called you 이렇게 됩니다. 자, could도 한번 해볼까요? I could have called you. I could have called you. I could. 나 할 수 있어요. 어디서? 상상해서 내 머릿속에서 할 수 있어요. 그죠? 뭘 할 수 있어요? Have called you. 너한테 전화를 했다. 그걸 내가 가질 수 있어요. 내가 너한테 전화를 했을 수도 있었어요. 했다, 할 수 있다. 했을 수 있다. 내가 너한테 전화를 했을 수 있는데 내가 전화를 안 했어. 아, 미안해. 결국 현실에선 전화를 안 한 게 되겠죠. 그래서 후회가 되는 겁니다. I would have called you. 전화를 했을 건데 현실에선 전화를 못했어. 미안해. I could have called. 전화를 했을 수 있는데 상상해서 근데 현실에서 전화를 못했어. 미안해. 그래서 I would have called. 전화를 했을 것이다. 하지만 못한 거죠. I could have called. 전화를 할 수 있었다. 하지만 전화를 못한 거예요. 실제로는 I would call. 나는 전화를 할 것이다. I would have called you. 내가 전화를 했을 것이다. I would call. 나는 전화를 할 것이다. I would have called you. 내가 전화를 했을 것이다. I would call. 나는 전화를 할 것이다. I would have called you. 내가 전화를 했을 것이다. I could call you. 내가 전화를 할 수 있는데 I could have called you. 내가 전화를 했을 수 있는데 I could call you. 내가 전화를 할 수 있는데 I could have called you. 내가 전화를 했을 수 있는데 I could call you. 내가 전화를 할 수 있는데 I could have called you. 내가 전화를 했을 수 있는데 내가 저희 수업이 요즘 정말 미쳤어요. 요즘 하고 있는 또 혁신이 뭐냐면 병장반이라고 이제 가장 높은 수준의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수업에서 수업 초반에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우리가 배웠던 표현들을 직전 수업 10개를 복습을 해버립니다. 어마어마하죠. 한 수업에서 무슨 표현이 나와서 배우잖아요. 그럼 그 표현을 그 다음 10번 수업에 걸쳐서 계속 복습을 한다는 얘기가 돼요. 그거 도입하고 나니까 우리 학생분들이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외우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계산해보니까 1000개 이상 표현들을 10번 이상 반복을 해서 배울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게까지 해서 영어 표현들을 우리 걸로 만들어버려요. 수업 너무 좋아요. 꼭 한번 들어보세요. 자, 내용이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